좀 문제가 많아요. 열두 문제고 그만큼 이제 난이도가 높고 그다음 비중이 높은 부분이고 삼 점 유형이 대거 출현하는, 그죠? 그 단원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조금 어려운 부분들도 좀 있을 겁니다. 그래도 한번 잘 유추하면서 역시 주제 좀 찾으면서 가시면 여러분들이 푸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을 수도 있어요. 자, 첫 번째 출발할게요. 일단 접속사 when으로 출발했으니까 덩어리 잡을게요. When we bemoan the lack of originality in the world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자, bemoan이라는 것은 밑에 아마 나와 있을 거예요. 우리가 이제 아쉽거나 애도하거나 그럴 때 쓰는 거예요. 여기서 한탄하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탄할 때라고 해석할게요. 자, 부족, originality의 부족이라고 되어 있는데 originality의 뜻이 뭔데요, 여러분들? 옆에 나와 있지만 originality라는 것은 우리 오리지널함 이런 뜻으로는 많이 쓰지만 사실은 독창성이라는 뜻으로 굉장히 많이 쓰는 단어예요. 독창성. 알겠죠? 그래서 독창성이 부족하다라고 우리가 한탄할 때, 아, 우리 세상에는 독창성이 부족해라고 한탄을 할 때 우리는 blame it, 그것을 비난합니다. on, 뭐에 대해서 비난하냐면 on the absence of creativity 이렇게 되죠. 창의성의 부재에 대하여 우리는 그 비난을 한다라는 거야. 세상에 독창성이 없다라는 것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창의성이 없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니까요. 오케이. 자, 그러면 좀 더 읽어볼게요. If 만약에, 자, 만약에, 근데 만약에 only까지 붙어 있잖아요. If only라면 만약 뭐뭐 하기만 한다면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 만약에 사람들이 could generate 만들어낼 수 있기만 한다면 뭐냐면 더 novel한 아이디어들만 만들어낼 수만 있다면 이 말인데 이 novel이란 단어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소설의 뜻이 아닙니다. 그죠? 소설이 아니라 형용사로 썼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뜻? 새로운 참신한 뜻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죠? 오케이, 새로운, 참신한. 즉 우리가 좀 더 새로운 아이디어들만 만들어낼 수만 있다면 우리는 would all be better off인데 would be better off 이렇게 하면 be better off가 우리가 더 나아지다. 우리의 삶이 더 나아질 텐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일종의 가정법이기도 해요. could 조동사 과거, 과거지만 이제 과거형의 조동사 과거의 동사 원형 썼으니까요. 가정법인데 어쨌든 이제 해석적인 측면만 보자면 좀 더 새로운 아이디어만 좀 더 만들어낼 수 있다면 우리 삶은 더 나아질 텐데 이렇게 돼 있어요. 요것도 같은 맥락이지 않아요? 새로운 아이디어라는 이 단어도 어떤 창의적인 것, 어떤 독창적인 것과 좀 같은 맥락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 근데 하지만 현실 속에서는 the biggest barrier, barrier라는 것은 장벽 또는 어려움, 뭔가를 차단하는 것이고 to originality, 이 독창성을 차단하는 것은 is not 아니래. 뭐가 아니냐면 Idea generation이 아니래요. 오케이. 아이디어 생성이 아니래요. 아이디어 생성하다라는 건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어떤 창의적인 것들과 계속 연결되고 있어요. 그러면은 독창성이 없는 이유는 아이디어의 생성 때문이 아니라 아이디어의 빈칸 때문이다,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렇죠? 아이디어를 생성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아이디어에 대한 빈칸이 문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결국은 새로운 아이디어가 없어서, 창의적이지 않아서, idea generation이 없어서가 아니라 다른 뭔가가 있는 거예요. 그 우리 정답을 찾아내면은 이 글에 빈칸이 나옵니다. In one analysis, 한 분석에서 when, 뭐뭐 할 때입니다. Over two hundred people, 두, 이백 명 이상의 사람들이 dreamed up, dream up, 꿈을 꾸다 할까요? 아니죠. Dream up은 막 생각을 떠올린 거야. More than a thousand ideas. 수천 개, 천 개가 넘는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을 때 for 뭐에 대하여 새로운 벤처라든가 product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 이백 명이 천 개 이상의 아이디어야. 그럼 한 사람당 뭐 다섯 개, 여섯 개씩 아이디어를 냈을 거 아니야. 그랬을 때 그것도 뭐에 대한 거냐면 벤처라는 거, 우리가 벤처 기업 이런 거 들어봤죠. 새로운 어떤 모험 사업을 하는 벤처 사업이라든가 어떤 새로운 제품, 좀 창의적인 제품 이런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을 때 팔십칠 퍼센트의 그 아이디어들이 were 완전 unique했대요. Unique. 근데 여기 unique라는 단어는 뭐냐면 어떤 단어 대신에 쓴 것 같아요? Creative 단어 쓴 것 같잖아요. 창의적이었다 이거예요. 그러면 창의성이 부족한 건 아니네. 팔십칠 퍼센트는 굉장히 많은 수잖아요. 그죠? 굉장히 창의적인 생각들이 많이 있었다 이 말이야. 자, 그리고 our companies, communities and countries 이런 전부 다 우리의 회사라든가 공동체라든가 나라가 don't necessarily, 자, 일단 부분 부정이라는 건 좀 보입니다. Do not necessarily 반드시 suffer from 겪는 것만은 아니래요. A shortage 부족이잖아요. Novel idea의 부족에 고통을 받는 것은 아니래요. Novel idea라는 개념 아까부터 계속 나왔듯이 어떤 창의적이거나 새로운 생각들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지? 요런 것들 때문에 이게 부족한 거 아니라고요. 계속해서 말하지만 idea generation이 어떤 문제, barrier가 아니라고요. 그럼 이제 답이 나올 때가 됐는데 계속 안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이제 나올 것 같아요. They are constrained. 그들은 제하, 제약이 된 거예요. 제약이. 아까 이제 barrier가 이제 장벽이고 차단하는 거라면 이런 제약을 받고 있는데 이게 정답이겠지. 그지? 그래서 이 부분을 좀 키워드로 잡아볼게요. 자, 봐봐. 이 shortage는 아니라 그러잖아. 그러면 이 shortage가 맞는 건데 그 shortage는 뭐의 shortage냐면 oh, people who excel 이라는 것은 우월하다라는 뜻이야. 능력이 좋다라는 건데 at choosing the right novel ideas 해가지고 올바른 새로운 아이디어를 choosing, 선택하는 것에 excel, 뛰어난 사람들이 부족한 거야. 됐어요? 요 선택을 잘 못한다는 거지. 쉽게 말하면 novel한 아이디어들은 넘쳐나요. 넘쳐나는 novel 아이디어들 중에서 뭐가 될 만한 아이디어인지를 선택을 못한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빈칸에는 선택이라는 단어가 아이디어 선택이 문제다라고 봐주는 것이 맞아요. 그럼 선택을 나타내는 단어 정답은 일 번 바로 selection. 너무 쉽게 보이죠. 그죠? selection이 정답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어보자면 즉 쉽게 말해 새로운 아이디어가 부족한 게 아니고 아이디어는 넘쳐나는데 한 이백 명이서 천 개 이상의 아이디어를 만들어냈는데 그 중에서 뭐가 될 만한 아이디어인지 선택을 못한다는 거잖아요. 그죠? 이 나머지 건 사실은 별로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례니까요. 가볍게만 읽을게요. 요거는 예시예요. 읽어보자면 세그웨이라는 것이 등장해요. 세그웨이라는 것이 어, 설명을 하자면 two-wheeled self-balancing personal transporter라고 하는 건데 약간 이런 느낌 아닐까요? 이렇게 우리 보면은 바퀴가 두 개 달려 있어가지고 바퀴 두 개 이렇게 바퀴 두 개 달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 거예요. 자율적으로 어떤 균형을 맞춰주는 개인의 transport라는 세그웨이가 이거 사람 이렇게 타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타고 가는 거. 이거 본 적 있는 것 같죠? 이런 거. 이게 was a false positive였답니다. 선생님, false positive 뭔데요? 몰라. 근데 긍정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는 거. 긍정 오류라고 지금 표현되어져 있을 겁니다. 그죠? 긍정 오류라고 하네요. 그럼 내용이 뭐냐면 거짓인 것이 참으로 잘못 판정, 판정되는 거니까 잘못인데 사실은 참인 줄 알았다는 거잖아요. It was forecast. 그것이 처음에 보도될 때는 as a hit. 히트일 거라고 보도되었지만 사실은 보고 이제 forecast 예보나 보도되었지만 turn out to be 뭐뭐로 판명되다, 실패, 미스로 판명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Seinfeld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얘 뭔지 몰라. 그래서 읽어 보니까 American Sitcom Television Series라고 하네요. 그죠? 미국의 텔레비전 시리즈 중에 시트콤인데 was 얘는 a false negative였답니다. 그죠? 아, false positive의 반대 개념이라서 false negative구나. 어, 이거는 부정 오류인 것 같네요. 에이, 별로다 일 거라고 우리가 처음에 생각했지만 was expected to fail. 자, 그렇죠. 실패할 것으로 기대되었지만 궁극적으로는 flourish 했다. flourish라는 것은 이제 번창하다.
라는 뜻이에요. 번창하다는 잘 나갔다, 좋았다, 성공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에이, 실패할 거다 생각했는데 성공하고, 성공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히트일 거라 생각했는데 미스였고, 그런 것들이 전부 다 뭔데? 우리가 선택을 잘 못한다라는 거지. 뭐가 엄청 창의적이고 좋은 건지에 대한, 대한 choosing, 선택이 실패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창의적인 것들은 굉장히 많은데 그것을 제대로 선택하지 못한다라는 것이 빈칸 되는 것이.